가자. 일어나자. 일어날 때 됐어, 아들. 여기 요거로 꽉 잡아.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빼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조금을 띄어.
네.
그리고 나.
이거 유튜브에 썰 올려도 좋겠는데요?
응?
낚싯바늘에 찔린 썰.
여기요?
네.
민규야, 일로 와. 왜?
네, 저는 인원 체크되었나요?
아, 그냥 가만히 있어. 머리 새.
네. 자, 이제 곧 있으면 출발을 하겠네요.
출발한다. 아, 여기 기다려. 방어 이렇게 하고. 스톱. 땅에 닿았어?
네.
땅에 닿고 그래. 가만히 있어. 그리고 살짝 들어보고. 들었는데 누가 당기는 것처럼 하면 그때는 딱 채는 건데 지금은 아니야. 그리고 한 10시고 잡으랬어? 아니면 여기다 기대. 그렇지. 편하지?
네.
밑에 통 찍으면은 땅바닥 통 나, 소리가 나. 저 줄을 조금 팽팽하게 해줘야지, 이제. 더, 더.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들었다가 땅바닥에 통. 오케이.
네.
그래, 그 위에다 잠바 있어. 찍으려고. 자. 어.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자, 해. 그렇지. 손을 항상 이거 방아쇠처럼 이렇게 끼워. 내리고. 그렇지. 손을 잡고 엄지손가락 눌러.
바늘이 있는.
엄지손가락 이걸로 눌러서 쭉 여기 살짝 대고 있는 다음에 쭉 내려. 그걸 여기다 감어. 그냥 길게 감아. 길게 와서 감고 얘를 툭 쳐. 잠겼어. 얘를 걸어 이제. 그렇지.
감아봐. 감아봐. 빨리 감아봐.
왜요?
감아봐.
꿈이?
감아봐. 감아. 그렇지. 천천히. 어때, 무거워 좀?
네.
오케이. 살살 들어. 오케이, 들어, 들어, 들어. 좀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더 세우고 줄을 잡아.
만져보고 싶은데.
아이, 만져, 만져. 자, 꽉 잡아서 집어넣어.
친구야. 아이, 친구야. 나도 막 깨물지 않아요?
야, 니 바늘은 괜찮다고. 손 찔리지나 말라고. 꾹 누른 상태, 꾹 눌러. 얘를 집어넣어. 꾹 집어넣어. 근데 눌러, 얘를 꾹, 꾹. 이 상태에서 눌러. 얘를. 그렇지. 펴. 그리고 살살 빼. 됐지?
완벽해요.
뭐?
완벽해요.
<laughs>
역시 이거 누가 만들었어?
아빠가 만들었다, 얘.
어떻게 이 생각을 하셨어요?
아빠? 전에 손 다쳐가지고. 여러 개 갖고 다니기 싫고 손 다쳐가지고 하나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한번. 그래요?
크지?
제가 제
아, 예. 다 튀었다. 이거 열어.
바닷물 맞죠?
이걸 열라고, 이거를. 조심해, 손. 넌 니 거나 빨리 잡어.
이야!
감어.
왜 이거 다 잡힌 건가?
몰라? 잡혔네. 야, 아빠도 있었다, 야. 이거 봐라.
겁나 쬐끔해.
위에 애기를 잡으라 그랬지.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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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이렇게. 그렇지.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 잡어. 위에를 잡으라고. 위에 애기, 애기, 애기. 이렇게 탁 튄다고. 그래. 그래서 여기다 발을 딱 붙여봐. 그러면 땡기면 안 되니까 얘를 밑으로 이래가지고, 아들, 이래가지고 이렇게 빼면 되잖아, 이게.
네.
이렇게. 야, 우리 잘 잡히네. 우리 있었네. 잡아. 들어. 이걸로 계속 하는 게 낫겠다.
네.
잡고 있었어, 네가. 됐어, 들어. 오케이. 아니, 너무 감지 말고 아빠한테 보내. 너 있지?
맛있겠다.
야, 이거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고 있으라고.
빼주세요, 아빠.
애기를 잡으라고, 애기를. 애기를 잡어. 네가 제일 처음 잡은 쭈꾸미니까. 아빠 봐. 하나, 둘, 됐어.
아빠 이거 빼주세요. 이제 먹물 뿜을 수도 있잖아요, 잘못하다가.
뜯어서 넣어. 뜯어 그냥. 자, 제일 처음 잡은 거니까 방생.
방생!
자, 살살 앞에다 놔주라 그랬지 그냥. 던지지 말고.
방생!
방생? 그래, 거기다 방생해.
<laughs>
닦어, 그 수건 우리 거야. 찬물. 잡았어. 잡어. <laughs> 물속에서 쭈꾸미 있나 없나 확인하고 싶지 않냐?
네.
일로 앉아. 앉아서 신어, 앉아서. 기다려, 천천히 나. 갈 땐 크록스로 갈아 신자. 고. 민규리는 낚싯대만.
이제 아빠 어두워지려고 하네요. 이제 구름이 끼네요.
그치, 구름도 많이 꼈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민결아, 같이 가, 아빠랑. 가.
수고하셨어요.
어, 가. 천천히, 천천히.
쭈꾸미 더 생겼어요?
어, 여기 있어. 가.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가. 가자.
드디어 집으로!
대단.
이리 와. 비켜, 비켜, 비켜.
많이 잡으셨어요?
예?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 저 오늘 아들 때문에 <laughs> 그냥 놀려고 왔는데, 아, 안녕하세요. 꾸부리입니다.
네?
꾸부리.
아, 그래요?
예. <laughs> 얼뚱 보고 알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꾸부리입니다.
아이고.
아, 안 나와요?
안 나오네요, 진짜. 아.
<laughs> 오늘 안 나오는 줄 알고, 아, 오늘 취소됐으면 했는데, 또, 아, 간다 그래가지고.
네.
저도 이거 붙이고 다녀요.
아, 그래요?
<laughs> 인사해.
아, 네.
처음 와가지고요.
네.
얘 가르쳐주고 가느라고. 그래도 10마리 잡게 해주고, 이제, 아휴, 이제 올라가야죠. 안 나왔죠?
네.
무슨 배 타셨어요?
저 영진호요.
한 몇 마리나 나왔어요, 거기는?
저는 82마리 잡았고요. 갑오징어 3마리 잡았고, 그리고 선수에서 장원 나온 것 같은데 120마리 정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락이 하면은 좀 나오겠더라고요.
선수만 빼고 나머지는 다
선석은 맨 뒤쪽은. 근데 중간에서는 사람들이 잡지 못하더라고요.
쪽 라인에서는 많이 안 나왔고요. 반대편 라인은 선수에서 많이 나왔더라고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조심히 올라가세요. 예.
조심하십시오.
타.
이제 가야죠.
잠깐만. 아들, 마지막. 수고했어. 그래도 재밌었지?